자, 일률, 일의 양에 관한 문제를 풀이 세 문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호가 혼자 일하면 네 시간이 걸리고 재석이가 혼자 일하면 여섯 시간이 걸리는 일이 있다. 세호가 한 시간 동안 먼저 일한 후 남은 일을 세호와 재석이가 함께 일을 한다고 할 때 둘이 함께 몇 시간을 일해야 하는가, 몇 시간을 일해야 하는가 그랬으니까 요거를 엑스시간이라는 미지수로 놓죠. 자, 그러면 상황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세호와 재석이가 혼자서 일하는 조건의 시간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걸 갖고 한 시간당, 이게 지금 단위가 다 시간이니까 한 시간당 각각의 일의 양을 한번 적어 봅시다. 세호는 네 시간이 걸리면 다 하니까 사분의 일만큼 하겠죠. 한 시간에. 그 다음에 재석이는 여섯 시간이 걸리니까 육분의 일만큼씩 한다고 보면 돼요. 시간당. 자, 그랬을 때, 어, 두 번째 문장을 보면 세호가 한 시간을 했어요. 세호 혼자 한 시간을 하고 그 다음에 몇 시간을 했는지 몰라요. 어, 세호하고 재석이가 같이 일을 했는데 몇 시간을 같이 일했는지 몰라요. 같이 일한 시간. 그러면 X시간이라고 했, X시간 동안 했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그러면 세호는 시간당 사분의 일을 하니까 X시간 동안은 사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 재석이는 육분의 일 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했을 때, 어, 일을 다 하는 거니까 일이 돼요. 자, 그럼 이제 한 시간 일한 거니까 세호는 사분의 일 먼저 혼자 하고 사분의 일 엑스 시간 동안 하고 육분의 일 엑스만큼 해서 일이 됐어요. 그러면 사하고 육을 없애기 위해서 최소 공배수 십이를 모든 항에 곱해주면 삼 더하기 이엑스는 십이 해주면 오엑스는 구 하고 나오죠. 풀어주면 x는 오분의 구니까 일과 오분의 사예요. 근데 몇 시간이냐고 물었으니까 이 오분의 사를 육십분의 사십팔로 고쳐놓으면 편하겠죠. 육십을 기준으로. 그래서 아, 둘이 같이 한 시간은 한 시간 사십팔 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일률인데 음, 호스로 물통을 태우, 세, 태, 채우는 문제예요. 자, 한번 문제 읽어볼까요? 음, A 호스로 물통을 가득 채우는 데는 다섯 시간이 걸렸다. 그러니까 다섯 시간 일하면 A 호수는 자기 할 일을 다 끝내는 거죠. 또 B 호수로 물통을 가득 채우는 데는 일곱 시간이 걸렸어요. 자, 어떻게 했냐면 A 호스를 먼저 세 시간 동안 일하고 틀어놓고 일을 한 거죠. 이건 일종의. 그 다음 A와 B 호스를 함께 사용하여 물통을 가득 채우려고 한다. A와 B 호스를 함께 사용한 시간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얘를 X시간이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조건을 갖고 일 번 문제하고 마찬가지로 한 시간당 A 호수와 B 호수가 일하는 양을 구해놓는 거예요. 그럼 A는 다섯 시간이 걸리니까 얘는 오분의 일만큼 하겠죠. B는 일곱 시간이 걸리니까 칠분의 일만큼 해요. 그러면 아예 그럼 X시간을 일한다 그러면 오분의 일의 X고 얘는 칠분의 일의 X예요. 근데 어떻게 했다고 했냐면 처음에는 A가 혼자 하고 한 시간을, 아, 아니군요. 세 시간을 했군요. 그럼 여기는 삼을 곱해주겠지. 그 다음에는 둘이 X시간 동안 같이 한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요것도. 노랗게 동그라미 친 걸 다 합하면 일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식을 세워주면 오분의 삼, 세 시간을 했으니까 더하기 X시간 오분의 일 엑스, 칠분의 일 엑스 하면 다 채워요. 끝내요. 일을 다 끝내는 건 숫자로 일이죠. 자, 그러면 오하고 칠을 없애기 위해서 삼십오를 다 곱합니다. 최소 공배수 삼십오 곱하기 칠, 삼, 이십일이 되고 칠 엑스가 되고 오 엑스가 되면 삼십오다. 둘이 정리하면 십이 엑스는 십사 하고 나오죠? 그럼 x는 십이분의 십사, 음, 약분하면 육분의 칠이 되겠죠. 아, 이건 육, 분모가 육이니까 더 편하네요. 이건 일과 육분의 일인데 시간으로 물어봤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둘 다 십일 곱하기 육십분의 십으로 고쳐주시면 금방 나오죠. 아, 그래서 둘이 같이 한 시간은 한 시간 십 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호수 문제 비슷한 걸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은 음, A 호수와 B 호수를 이용해요. 백 리터를 채우는데 A와 B를 같이 해서 백 리터를 채우는데 두 시간이 걸린대요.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A로는 한 시간, 또 B로 한 시간 사십 분을 틀어놨더니 팔십 리터가 됐대요. 이때 A 호스를 이용해서 물통에 백 리터를 채우는 데는 몇 시간이 걸리는가 하고 물어봤어요. 자, 어쨌든 사람이든 기계가 하는 일이든 단위 시간, 단위 시간당 얼만큼 일을 하는가 중요하니까 A 호수로 시간당 몇 리터 하는가 일의 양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걔를 X로 놓으면 되겠죠. 아, B 호수가 관계되니까 Y는 B 호수로 시간당 몇 리터를 넣었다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상황은 뭐라 그랬냐면 A 호수도 두 시간, 같이 B 호수도 두 시간을 채워 넣었더니 백 리터가 됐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호수로는 한 시간, 그 다음에 B 호수로는 한 시간 사십 분이니까 일과 삼분의 이가 되겠죠. 삼분의 오, 그치? 요렇게 했더니 팔십 리터가 됐어요. 자, 그러니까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자, 시간당 A 호수가 시간당 채워넣는 양을 X로 놨으니까 두 시간이면 여기는 이엑스가 되겠죠. 더하기 B 호수는 Y로 놨으니까 이와이예요. 이렇게 했는데 얘가 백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호수를 한 시간이니까 X만큼 채워졌겠죠. 일이. 그 다음에 삼분의 오죠. 삼분의 오, 아이고, 삼분의 오와이만큼 했더니 팔십 리터가 채워졌어요. 그럼 여기 문제에서 묻는 건 A 호수에 관한 거니까 B 호수에 관한 Y를 소거하는 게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음, 일 번 식에는 이와이가 있고, 아, 이거를 아예 약분을 합시다. 그럼 여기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요건 분모를 약분하면 얘는 오와이가 되니까, 아, 여기는 오를 곱해서 오와이를 만들고 여기는 분모만 삼을 곱해서 없어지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풀어주면 첫 번째 식은 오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이백오십 이란 식이 나오죠. 그 다음 두 번째 삼을 곱하니까 삼 엑스 더하기 오와이는 이백사십. 음, 빼주면 오와이가 소거되면서 이 엑스는 십, 엑스는 얼마예요? 오. 이렇게 나와요. 그럼 무슨 얘기냐? X가 A 호수로 시간당 넣는 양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구해봤더니 얼마냐면 오 리터를 넣는 거야. 한 시간당에. 한 시간에 A 호수는 오 리터를 넣어요. 그런데 내가 얘가 백 리터를 채우고 싶다는 얘기죠. 백 리터를 채우고 싶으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얘가 백이 될 때는 이십을 곱한 거니까 요렇게 곱해서 서로 같아야 되겠죠? 이십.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A 호수 하나만 틀어놓으면 백 리터를 다 채우는데 이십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